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을 부당하게 합병했다는 의혹으로 3년 넘게 재판을 받아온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이 행위가 경영권 승계만을 위해서 합병이 이루어진 거는 아니고 주주에게 손해를 끼쳤다는 증거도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우리나라 공정거래위원회가 추진하고 있는 플랫폼 경쟁 촉진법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연구기관인 입법조사처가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국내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국내 소비자들이 오히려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게 이유입니다. 정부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도입 등의 강력한 규제를 통해서 가계부채를 관리하고 있습니다만 오히려 가계부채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의 증시 정책을 참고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 예고로 우리나라 증시에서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 낮은 기업들의 주가가 요즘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이 정책의 실효성이 얼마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얘기도 또 자세하게 해보죠. 2월 6일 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은 송현서 서울신문 기자, 남궁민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김치형 경제뉴스 큐레이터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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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과 관련한, 이게 우리가 제일모직이라고는 계속 부릅니다만 사실 에버랜드죠.
네.
에버랜드였다가 이제 제일모직으로 막판에 이름을 살짝 바꿨다가 합병한 건데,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무죄를 선고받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3년 5개월 만에 1심 판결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겠어요. 2015년도에 제일모직이라는 회사하고 삼성물산이라는 회사가 합병을 했거든요. 제일모직이 삼성물산을 흡수합병하는 방식이었고, 이후에 이제 합병이 되고 난 이후에 제일모직 이름을 다시 삼성물산으로 바꿔서 지금은 이제 상장법인의 삼성물산이라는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이번 재판은 이 두 회사의 합병의 목적이 이재용 회장의 삼성그룹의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고, 그 과정에 이재용 회장에게 유리하도록 시세조종을 비롯해서 분식회계 등이 있었다는 혐의에 대한 재판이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당시 이재용 회장은 제일모직의 주식을 가지고 있었고 삼성물산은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삼성그룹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삼성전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재용 회장은 삼성전자 지분이 극히 적었어요.
삼성전자 지분은 대부분 삼성물산이 갖고 있었죠.
그렇죠.
예.
삼성물산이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었고 삼성물산은 또 삼성생명을 가지고 있었고 삼성생명이 또 삼성전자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물산은 꼭 갖고 와야 되는 건데 경영권 유지를 위해서는.
네, 그러다 보니까 제일모직이 삼성물산을 이렇게 합병하게 되면 이재용 회장이 제일모직을 통해서 그 아래에 있는 삼성전자를 더 강하게 지배할 수 있다. 이런 지배구조를 완성하게 되는 것이었죠.
이 삼성물산이라는 회사가 그 당시에는 겉으로는 건설회사지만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 지분도 많이 갖고 있고 이런저런 계열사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사실상의 지주회사라서 이재용 회장의 거의 개인 회사와 비슷한 정도로 지분을 많이 갖고 있던 에버랜드랑 합병을 할 때 에버랜드 가치는 많이 부풀리고 삼성물산 가치는 많이 축소시켜야 이제 회장님 아드님의 가치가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한동안 삼성물산은 건설회사 수주도 안 하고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이제 이렇게 <laughs> 되고 있다가 그런 시점에서 하필 딱 그럴 때 합병을 결정했다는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유리하게 만든 거 아니냐는 게 혐의였던 건데.
그래서 이제 네. 그죠. 합병 비율에 이제 문제가 있었다라는 주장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그 당시 합병 비율이 1대 0.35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일모직 한 주에 삼성물산 세 주를 바꾸는 형태의 합병이었거든요. 근데 당시 매출로만 보면 제일모직보다 삼성물산이 훨씬 컸어요. 물론 합병할 때 매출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 가치를 평가할 때. 그래서 이 합병 비율이 합당한가에 대한 논란이 당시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삼성 측에서 주장했던 거는 제일모직이 보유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의 가치가 워낙 높아서 회계법인 등을 통해 적절한 합병 비율을 계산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이었죠.
예.
그래서 이번 재판 혐의를 보면 분식회계하고 시세조종 혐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러 삼성물산 등은 뭐 호재거리는 안 내놓고 이러면서 주가를 좀 떨어뜨리고 제일모직에는 좋은 소식만 내놔서 주가를 올리게 했다. 이게 이제 시세조종 혐의가 되겠고요.
예.
분식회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제일모직 아래에 있던 바이오 회사의 가치를 일종의 뻥튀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분식회계 혐의였다고 보는데 이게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고요. 결론적으로 1심 판결에서 이 합병이라는 게 불법 승계를 위한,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을 이 그룹의 전체적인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것만으로는 볼 수는 없다. 회사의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합병이 이루어진 걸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1심 판결에서 혐의가 무려 23개였는데 23개가 모두 무죄가 나왔고 같이 이제 밑에 계열사의 직원들 그리고 회계법인까지 관련된 사람들 14명 모두 무죄가 나왔습니다.
뭐 재판부의 판단은 일단 사법 시스템이니까 존중은 해야 하는데 몇 가지 의문점이 좀 있어요.
네네.
하나는 이게 그 당시에 이재용 회장이 이런 거를 합병안을 통과시키려고 국민연금에 로비를 하고 직원들은 수박 들고 다니고 <laughs> 하면서 그 이런저런 로비를 위쪽에 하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과도 관련이 있는 그런 로비 때문에 실형을 받기도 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 네.
그러니까 이건 잘못한 건데 그걸 수단으로 뭔가 이루려고 했던 합병 이 자체는 잘못은 아니다. 그런 결과가 나왔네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대법까지 갔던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하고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 당시에 이재용 회장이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출소했지 않습니까? 기억하시겠지만 이 불법 승계를 위한 로비, 다시 말해서 뇌물이라는 거였죠. 그리고 대가성을 인정받았다라는 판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가성이라고 하는 거는 삼성이 그 당시에 말도 제공하고 스포츠재단에 지원금 넣은 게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 과정에서 국민연금 등의 찬성표를 얻기 위한 대가성이 있었던 행위였다라는 걸 인정한 거였습니다.
예.
근데 이 대법 판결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번에 1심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과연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승계 작업은 있었지만 승계 작업 자체가 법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번에 판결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합병 과정에 위법은 없었기 때문에 무죄라고 이번 재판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물산과 그 당시 에버랜드 제일모직 이게 합병이 굳이 경영권 승계를 위한 게 아니었는데 그럼 이재용 부회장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막 이런저런 로비도 하고 했다가 괜히 실형 산 거네요.
네.
그럼 이 상황으로만 보면.
법의 판단으로 보면 <laughs> 그렇게 해석될 가능성이 높죠.
<laughs> 알겠습니다. 뭐 1심이니까 검찰은 항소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네. 문제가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제기하신 의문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검찰 쪽은 항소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이제 검찰 쪽이 이번에 결정적 증거 자료로 생각했던 증거물들을 이번 재판부가 증거 능력으로 인정하지가 않았습니다. 기억하실지도 모르겠는데 그 당시 이제 검찰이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 바닥을 뜯어서 숨겨진 노트북 등을 압수해서 확보한 자료가 있거든요.
예.
근데 재판부가 이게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위법한 증거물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증거의 능력이 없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러면 이 결정적인 증거물이 없는 상태에서 검찰이 항소를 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이 인지되고요.
예.
앞으로 그러면 이게 불법적인 부분이 있었다라는 걸 하기 위한 새로운 증거물을 내놔야 되는데 그걸 확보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언론들이 이재용 회장이 1심에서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경영에 나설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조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찌 보면 일단 승계에 대한 정당성을 어느 정도 인정받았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고 이건희 선대 회장이 의식 잃고 쓰러진 지 지금 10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사법 리스크 등을 핑계대면서 이제 경영 성과에 대해서는 조금 내가 제대로 경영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는 경영을 잘해서 능력을 입증받아야 될 진짜 시기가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 내용은 여기까지 하죠. 송현서 기자님, 플랫폼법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몇 가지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플랫폼법이 뭐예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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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정식 명칭은 플랫폼 공정 경쟁 촉진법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배적 플랫폼 사업자를 지정을 해서 자사 플랫폼을 우선적으로 홍보한다든지 끼워 팔기를 한다든지 이런 반칙 행위를 좀 사전에 막아보겠다라는 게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독과점 형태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해서 플랫폼 시장에서 거대 기업들이 시장을 지배하는 데 있어서 지위를 남용하겠다라는 걸 좀 막겠다는 게 골자거든요.
예.
지금 공정거래위원회가 이 플랫폼법을 설 명절 전후에 좀 자세한 내용을 공개할 예정인데 현재까지로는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국외 사업자 중에서는 이 구글이나 애플 정도가 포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총 4개 업체죠. 근데 이런 규제가 문제는 국내 기업의 경쟁력도 약화시키고 오히려 불공정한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과거에 저희가 타다 금지법 이걸 떠올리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버는 되는데 왜 타다는 안 되냐, 왜 우리나라만 거꾸로 가냐 그런 의견이 있었죠.
그렇죠. 그렇죠. 예, 2019년이었는데 당시에 이 타다 서비스가 등장을 한 이후에 택시업계가 굉장히 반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국회가 타다 금지법을 제정을 했죠. 그 사이에 전 세계에서는 이 승차 공유 서비스라는 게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했는데 한국은 그 반대가 됐다라는 지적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플랫폼법도 조금 마찬가지로 비슷한 우려가 있는 건데요. 애초에 국회에서 처음에 제기됐었던 이 플랫폼법의 내용을 보면 시가총액이 30조 원 이상, 그리고 연평균 매출이 3조 원 이상, 월평균 이용자가 1,000만 명 이상 이런 조건들에 해당이 되면 플랫폼 지정 대상자가 되는 거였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보니까 공정위 말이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공정위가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 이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 같은 대형 업체는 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매출액이 작은 나라 수준 정도로 아주 많아야 이제 지배적 사업자로 선정이 되는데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은 거기에 포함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이버, 카카오, 구글은 되고,
네, 네이버, 카카오, 구글, 애플은 되는데 쿠팡, 배달의 민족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 영역에서 사실상 지배적 사업자들이 있는데 이거 빠지면 좀 이상하다 그런 얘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일부 업체 같은 경우는 사실 쿠팡, 배달의 민족 사이즈가 엄청 큰 기업인데도 지배적 사업자로 규정이 되지 않으면 규제를 피해갈 수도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예. 또 어떤 논란이 계속 있는 겁니까?
일단 외국 업체들과 경쟁을 할 때도 좀 불리할 수 있다라는 지적들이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가
네. 그렇죠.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것처럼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외국 기업들은 국내에서 어느 정도 수입을 거둬들이는지조차 공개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규제 대상에 들어가질 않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국내 업체만 겨냥하는 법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있는 거고 더 나아가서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이 줄어들거나 오히려 이제 규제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고 국가 경쟁력 자체가 약화되는 장기적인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요.
또 지배적 사업자라는 걸 선정하다 보면 해당 기업에 또 낙인이 찍힐 수가 있거든요. 이 기업은 독과점 기업이야. 이런 이제 낙인이 찍힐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플랫폼 시장이 외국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 주시는 게 대부분 그 국회에서 이거 좀 부작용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한 보고서의 내용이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나 카카오는 각 분야에서 물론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이라든지 메신저 쪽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외국 기업 중에는 구글이나 애플이 차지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 차지하고 있는 규모도 상당히 큰 편이거든요.
예.
그리고 OTT라든지 SNS 같은 시장은 거의 다 해외 기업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역차별이 되는 거 아니냐 국내 기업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시민사회에서도 이 플랫폼 독과점 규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해왔던 시민사회에서도 이번에 공정위의 계획안을 보고는 오히려 좀 지적하는 반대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렇죠.
쿠팡과 배민이 빠졌으니까 이것도 넣으라는 거죠.
네, 그게 빠진 독점 규제법 말도 안 된다, 맹탕이다라는 거죠.
<laughs> 이게 결국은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나 쿠팡이나 뭐 배민이나 뭐 심지어 아마존도 홈페이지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게 그냥 공정하게 사전처럼 ABC 순서대로 해주는 게 아니라 자기들한테 광고를 낸 거든 아니면 자기들이 파는 거든 그거 먼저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웬만한 모든 그 상인들이 물건 진열할 때는 다 본인들이 팔면 많이 남는 걸 <laughs> 먼저 진열하는 게 본능이긴 한데, 야, 네이버 카카오까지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라고 하는 게 이게 결국 플랫폼법의 본질인데, 왜 우리만 이렇게 합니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마존도 그렇게 합니다. <laughs> 그런 얘기인 것 같고.
네. 그리고 우리만 이렇게 하면 외국 기업들은 왜 아무런 제재도 하지 않습니까? 우린 억울합니다. 이제 이런 거죠.
외국 기업들 중에 우리나라에서 그 플랫폼의 지위에 오른 데는 아직은 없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네네.
구글, 애플은 포함합니까 그럼?
네, 구글, 애플이 포함이 될 게 현재까지로서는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이건 또 이제 외국 기업에 대한 규제도 되긴 되는 건데, 그럴 경우에 미국이 가만히 있겠느냐 하는 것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공정위가 이 미국 상무부랑 미국 무역대표부랑 먼저 이야기는 하긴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상공회의소 같은 경제단체랑도 얘기는 했는데 일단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플랫폼법이 정식으로 공개가 되면 미국 정부가 나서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이거는 정말 조금 이 공정한 무역법에 맞지 않는다 해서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예. 세계무역기구는 정지된 지 오래됐어요.
네.
<laughs> 미국은 <laughs> 자동차 공장이 미국에 노조가 있는 곳만 지원금 주겠다고도 하는 나라인데, 뭐 이제 이런 얘기 서로 이제 입장은 아니긴 한, 처지는 아니, 그런 것 처지는 서로 아니고 이런 룰은 깨진 지 오랜데 아무튼 불만이 있을 수는 있다.
네. 그렇죠. 처지가 아닙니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사 기업들에 대한.
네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다른 나라 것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렇죠. 네.
자, 가계부채 얘기 좀 해보죠. 우리나라 정부가 가계부채를 관리하겠다고 하면서 요즘 타이트하게 정말 관리를 하고 있기는 한데 가계부채는 많이 늘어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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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 급증을 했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니까 조금 대출 더 받아도 되겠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하는 경우들이 많아졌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달 말 기준으로 이제 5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이 695조 3,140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전월 말 대비해서 약 3조 원이 넘게 늘었고요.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담대가 이제 4조 3,300억 원이 늘었습니다. 올해만 시장에서 이제 가계대출 규모가 3조 원 정도 불어난 건데 사실 정부와 금융권이 올해 들어서 이제 이 가계부채 증가율을 1.5에서 2%대로 좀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런데 벌써부터 지금 목표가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DSR 규제 강화 정책과 이 가계 이자 부담 완화 정책이 부딪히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겁니다.
음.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1월에 갈아타기 서비스가 이제 주담대나 전세 대출까지 확대가 되면서 금융권들이 너도나도 금리 경쟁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음.
그러면서 좀 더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또 신규 주담대에서도 최대 1.4%포인트까지 금리가 떨어진 사례가 확인이 됐습니다. 이미 금리 자체가 고점을 좀 지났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대출 수요도 확실히 늘어난 겁니다.
음. 예.
근데 올해 상반기부터 시행되는 스트레스 DSR 규제를 앞두고 혹시 대출을 좀 덜 받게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하는 사람들이 또 늘어난 거죠.
음. 예.
그래서 미리 대출을 받아놓으려는 수요까지 더해지면서 가계부채가 빠르게 늘었다. 이런 분석들이 있는 거고요.
음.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스 DSR 규제 자체가 사실 정부가 좀 가계부채를 좀 낮춰보겠다 이렇게 해서 내놓은 건데 대출액이 줄어들까 봐 걱정한 사람들이 상반기에 몰리다 보니까 가계부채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DSR 규제에서 빠지는 27조 원 규모의 신생아 특례 대출이 또 추가 시행이 됐죠.
예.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대책까지 나오면서 가계부채와 관련해서 좀 예의주시해야 되는 변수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게 가계부채로 돌아가던 난 경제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이걸 늘릴 수도 없고 줄일 수도 없고 이게 당뇨 환자에게 단 거 드시지 마세요 하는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단 거 드시지 마세요. 그런데 힘들 땐 초콜릿을 하나 드셔보세요. 이제 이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laughs> 그 말이 맞기는 맞는데
네네. 힘들 땐 먹어야 되는데 당뇨병 환자는 또 먹으면 안 되고.
그 대출을 줄여야 되긴 하는데 대출을 줄이자마자 당 떨어지는 현상이 국가적으로 나타나다 보니까 요즘 가계부채 최근에 3년 뭐 사이에 통계를 보니까 늘어난 게 대부분 다 정부 대출, 무슨 무슨 특례 대출 뭐 이런 걸로 다 늘어난 거라서 정부가 늘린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라는 질문도 할 수 있고, 그렇다고 이거 없이 돌아가는 경제가 아닌데 어떻게 줄이지 하는 고민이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네네.
자, 남궁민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소식으로 좀 넘어가 보죠. 정부가 주식시장 좀 올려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왜 갑자기 이래?
네.
라고 했더니, 야, 일본 주식도 오르잖아. 우리가 일본한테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기분 나쁜 나라인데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는 게 실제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덕분에 지난 2주 동안 아주 국내 주식 투자하던 분들에겐 기쁜 2주가 지나갔는데요. 이제 이런 분위기를 촉발했던 게 이른바 저 PBR 주가 이슈였는데 이걸 두고 시장의 고심이 지금 근데 갑자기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
일단 그 사이에 시장 분위기가 바뀌었는데 보름간 한 20% 가까이 주가가 올랐는데 지난 주말을 거치면서 갑자기 다들 이게 맞나 하는 분위기가 퍼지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수혜를 누렸던 현대차 같은 자동차, 보험, 증권, 은행 같은 곳들인데 그리고 이제 주요 그룹 지주사였죠. 근데 이게 반등을 했었는데 이번 주 지나가면서 갑자기 분위기가 조금씩 지지부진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대표적으로 이 중에 이제 수혜를 봤었던 KB금융이나 신한지주는 어제 5% 하락했고 삼성생명, 삼성화재도 조금씩 빠졌고 또 이제 현대차를 추격했던 기아차 주가도 빠졌어요. 그러니까 주말을 지나면서 이거 맞나 갑자기 이런 회의론이 갑자기 증시에 퍼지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무슨 대책을 내놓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뭐 달라질 것도 아닌데 정부가 value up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뭔가를 준비 중인 것 같다는 이유로 오른 게 좀 너무 너무 오른 거다 이건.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제 일단 이런 주가가 흐름이 끊긴 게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예.
말씀하신 대로 근본적으로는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이거에 대한 기대로 오른 건데 가만히 뜯어놓고 보니까 야, 이것 때문에 20% 오르는 게 맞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은 PBR 낮은 기업들한테 왜 이렇게 됐는지 반성문 쓰게 하고 어떻게 올릴지 공시 요구하고 잘한 친구들 모아서 ETF 만들겠다는 건데 이 학교로 치면 머리 좋은 애한테 넌 공부를 왜 이렇게 안 하냐 하면서 이제 칠판에 이름도 쓰고 잘하는 친구들 상장도 주겠다 이런 건데 이런 정책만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근데 우리가 이런 이유로 20%나 주가 오르게 맞을까?
네. <laughs>
이런 증권사 리포트 같은 것도 경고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이 바뀌는 게 아닐 텐데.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속도 조절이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웃나라 일본은 일본 정부가 나서서 주가 올리세요, 주가 안 올리면 재미없을 겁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경고만 하고 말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꿈틀꿈틀 움직이기 시작하고 하필 또 그것 때문에 올랐는지 다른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제로 주가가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해서 이게 먹히는 건가?
네. 그렇죠. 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렇죠. 사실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건 일본에서도 되면 우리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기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일본이 됐으니까 우리도 어디까지 가겠다 이런 기대였는데 사실 이런 의견에 대해서 회의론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일본 증시가 정말 일본 정부의 압박 때문에 이렇게 오른 게 맞느냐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반에서 꼴등하던 친구가 1등을 하면 그 친구가 하는 모든 행동이 저것 때문에 공부를 잘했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일본 증시 환골탈태가 딱 비슷하다는 겁니다. 사실 일본은 여러 호재가 있었는데 작년에 역대급 엔저도 있었고 저금리로 인한 외화 유입도 있었고 그리고 워낙 세계 최고 수준의 예금 비율을 자랑하던 일본인들이 인플레에 깜짝 놀라서 우리도 이제 투자해야지 먹고 살겠구나 하면서 증시로 달려간 게 있었는데 이렇게 여러 요인이 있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혼쭐 내니까 주가가 평가가 되는 것 같다.
예. 예. <laughs>
이런 기대만으로 되겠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 이번 일은 뭐 해프닝일 수도 있고 생각보다 시장이 더 앞서간 거일 수도 있긴 하나 근본적으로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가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그 말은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왜 이렇게 주가가 저평가되지라고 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제 다양한 문제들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아이템 중에 하나였던 제일모직과 <laughs> 삼성물산의 합병도 삼성물산 주주들 입장에서는 왜 회사가 수주를 안 하지라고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주가가 내렸어야 이게 회장님 아드님한테 도움되는 거라 그랬구나라고 하면 5년간 뭐 20년간 주식 투자 헛한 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음.
사실 이런 주가 저평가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주가가 낮아야지 좋은 경영자들의 이제 니즈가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돌고 돌아서 아 이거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 얘기가 나오는 건데, 말씀하신 그런 문제 이런 걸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구조적으로 이런 저PBR 회복 장세가 갈 리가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대표적인 저PBR 주인 금융주는 사실상 은행은 그냥 국가가 이렇게 저렇게 관치를 하기 때문에 지금이야 주주환원하라고 얘기해서 막 늘리고 있지만 이러다가 갑자기 국가 경제를 생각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끊길 수가 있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근본적으로는 말씀하신 그런 상속 승계 때문에 주가를 대주주가 누른 이런 현실이라든지 관치금융 이런 여러 불확정성을 제거하는 게 장기적으로 맞다 이런 얘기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저희는 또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모여서 경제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